자, 여러분들 예전에 기억나십니까? 홍이소의 십이 도 그때 십이 강 도를 십삼 띄워줬어요. 근데 얘가 이제 대검 지르고서 저한테 맡겼다가 실패했었죠. 다시 십이 복구했었대요. 자, 여기서 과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자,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소야, 장비 복권을 쓰겠느냐 안 쓰겠느냐 결정해줘. 선택은 네가 하는 거야. 자, 선택 안 했어? 원래 의뢰는 장비 복권을 쓰지 말래요. 그런데 왠지 이거 안 썼다가 후회할 것 같은데. 그치 얘들아, 쓰, 쓰는 게 낫지 않을까? 장비 복권 하나 있대. 써주자. 창고에 있으면 써주자. 하... 자, 장비 복권을 쓰고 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솔직히 성공할 확률이 높지는 않은데 무섭네. 자, 그럼 쓰리, 투, 원, 팔. 얘들아, 얘 진짜 독종이다. 아니 아까 기억, 아까 영상 앞에 기억나지? 아니 얘가 자꾸 장보 어? 쓰지 말고 질러달라고 해서 질렀어. 아니 근데 이거, 이거 컬렉션으로 가지고 있어야 했는데 또 삼억 들여서 또 십이 띄워왔어. 이번엔 노장보로 질르래. 자, 아니 십삼 이기 대검이 있는데 자꾸 이게 돌을 자꾸 노장보로 십사까지 가달래요. 독종입니다. 길드 게시판 봐달라고요? 봐봐요. 저기요 아저씨, 진짜 씹어지는 개 독종이네요. 몇 번 시도한 거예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십이가 열다섯 번 실패 실화냐? 이 새끼 쓰레기네. 독종이네. 개, 개.
자, 일단 이 독종을 제 손에 맡겨줘서 고맙습니다, 이소님. 응? 이소야, 너 그래도 에어의 그 술 먹쇼 그때도 남아있던 충신 중에 충신 아니냐?
용기 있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너
천계에서 온 거너 킬이에요.
이거 정말 돈으로, 이번엔 돈으로 해? 어, 말해봐. 이건 먹어. 이번에 골드로 띄워달라고? 오케이. 이번엔 진짜 노장보다 터지면 너 이제 미련 접는 거다. 이소야, 알았지? 이소도 약간 나처럼 이상한 데 오기가 있네. 어, 내가 다행이다. 이소가 가지고 있는 이 오기가 나한테 없어가지고.
거너 킬이에요.
나 같은 경우도 이가 이기가 그래. 이기가 되게 어떻게 보면 좋은 컬렉션이야. 근데 제일 좋은 이기가 있으면은 나는 그 나머지 이기들은 다 이제 내 눈에서는 사라지거든. 근데 이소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이건 내가 볼 땐 장기적으로 봤을 땐 고쳐야 돼. 무슨 말인지 알지? 이게 너의 발목을 붙잡을 수도 있어. 대검이라는 좋은 카드가 있으면은 절대로 돈은 쳐다도 보면 안 돼. 자, 자, 지금 십사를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자, 강비 다 빨고 일단은 그래도 후회 없이. 자, 일단 안트베르 내 방송의 전용 채널 컨텐츠 채널 안트베르 육칠에서 해줄게. 그래.
등잔 밑이 어두운 법입니다.
그래도 이사 또 큰 손이니까 강비 하나 빨고, 자, 인형 변신하고 칭호 딱 크리처 강비하고 돈으로.
언제나 가까이. 천계에서 온 거너 킬이에요.
이번에 진짜 노장부입니다. 입에 터지면 얄짤 없어요. 자, 작별, 작별이 저기에 내일 이기대금 창송된다. 모노 열 개 실화냐? 노장부입니다. 이제 진짜. 이제 미련 없죠? 저 해달라는데 다 해줬어요. <laughs> 진짜. 이게 알잖아. 십삼이, 십삼, 십사 확률이 엄청 오십 퍼센트 높은 게 아니야. 내가 볼 때 끼키야 삼십 퍼센트인데. 아, 그래, 이소야. 이기도 영상은 내가 유튜브에 아까 거랑 편집해서 올릴 거긴 해. 자, 우리 여러분들, 오늘의 이 컨텐츠의 목적은 이겁니다. 여러분들의 귀감 어떤 거? 자, 제일 좋은 무기가 있으면 고집을 때로는 버리는 것도 좋다. 우리 이소씨가 몸소 우리 여러분들께 보여줬습니다. 이 이기도가 총 여태까지 먹은 돈이 얼마죠? 간단하게 말해봐요. 이기 대검 먹기 전까지, 어우, 징그럽네요. 총 이기도가 먹은 돈이 얼마예요? 대충, 대충 몇십억 골드죠? 이 날아간 이 친구가 십억. 십억. 대검은요? 자, 여기 살아남은 대검은요?
대, 대검은 몇 억이죠?
리바소.
근데 대검이 더, 더 좋은, 좋은 거 인정하시죠? 네, 이겁니다. 대검이라는 더 좋은 카드가 나왔으면 돈은 그냥 창고에 웬만하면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이 어, 방송을 보고 있는 친구 들린이들에게 커다란 교감이 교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녹화를 종료합니다. 언제나 던파 또는 에어비스. 아, 솔직히 요즘 던파 치면 일 페이지 나오잖아, 그치? 유튜브에다가 던파를 검색하세요. 에어비스 영상들 다 나오니까.